2회에서는 이다림 배우 금새록분이 서강주 배우 김정현 분에게 격분하는 장면이 등장했다. 이날 서강주는 지승돈의 의부사들 신분으로 상무자리에 올랐고 출근 시간보다 지나치게 일찍 도착해 부하 직원들에게 불만을 사게 되었다. 과거 지승돈은 서강주가 상무로 취임했을 당시 왕따 좀 당할 거야. 너네 아들 아닌 거 후계권은 없는 거. 그룹 사람들 건물 밖에 경비, 청소하는 아줌마, 방문객까지 다 알아. 주변의 식당 아줌마들 그 식당 아줌마가 밥 주는 강아지까지 다 안다라고 언급했다. 이에 서강주는 어떻게 그렇게 다 압니까? 라며 놀라워했다. 지승돈은 어떻게? 내가 말했거든. 너 내 아들 아니니까 마음대로 부리라고. 내 거야. 여기 내 회사야. 날로 먹을 생각하지 마. 아들 잘해보자. 서상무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이 말을 들은 서강주는 지승돈을 존경하게 되었고 이런 아버지를 둔 것이 자랑스럽다. 어머니가 유일하게 잘한 일은 이 남자와 결혼한 것이다. 아버지처럼 되고 싶다라고 속으로 생각했다. 한편 이다림은 퇴행성 희귀망막질환으로 오랜 시간 고통받고 있었고 치료를 위해 8억 원이 필요하다는 말을 들은 뒤 결국 치료를 포기하려 했다. 하지만 불안감을 느낀 이다림은 돈을 마련하기 위해 복권에 의지해 10만 원어치를 구매했다. 서강주는 편의점에서 복권을 긁고 있는 이다림을 목격하며 대체 횡단보도 이 여자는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가? 라고 의문을 품었다. 과거 그는 횡단보도에서 우연히 이다림과 마주쳤고 그녀가 자신을 알아보고 분노하며 욕했던 일을 떠올렸다. 서강주는 8년 전 군 입대를 앞두고 이다림과 하룻밤을 보낸 뒤 다시 연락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이후 서강주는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으나 이다림은 개새끼 나쁜 놈이라며 화를 터뜨렸다. 그는 잘못 들은 게 아니라 제대로 들은 거였다라며 한숨을 내쉬었다.